나 죽겠어, 나 죽겠어. 나 얼굴은 안 나와.
엄청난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좀 어렵지만 선창이 있습니다. 만약에 오늘 우리 모두는 한 가지 절박한 심정으로 여기에 섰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영리를 위함도 아닙니다. 또한 집단적 이기주의도 더더욱 아닙니다. 우리는 최소한의 우리의 생존을 위해 슬픈 절규의 모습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탄소 녹색 도시를 목소리 높여 외치던 강릉시가 저 앞으로 남대천 생태공원과 그 아래쪽으로는 강릉항, 문화, 관광, 휴식 공간을 외면한 채 그 중심부에 일일 8만 장, 연간 1120만 장이라는 연탄을 생산하는 그런 연탄 공장을 설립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우리는 현재 사회적 위태다 경제적 빈곤으로 충분히 몸도 마음도 병들어가고 있습니다. 그것마저 부족하여 몸뚱아리 하나라도 버티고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에게 강릉시는 그 몸뚱아리마저 앗아가려 하고 있습니다. 연탄가루와 비산먼지에 우리는 건강과 생활권을 내줘야 할 것이며 환경 파괴를 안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슬픔이 우리에게 끝날 것 같습니다. 이 비참한 현실이 기정화된다면 저 자라나는 아이들, 우리 뱃속에 있는 아이들은 건강마저 해쳐가는 연탄 공장을 안고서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가난마저 물려주기에도 안타까운 현실에 이 슬픔을 어찌 참고 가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한마음, 한 행동, 한 목소리로 우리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조금은 힘들지라도 서로 서로의 함성과 박수와 단체된 힘으로 서로의 의지를 확인하며 나가야 될 것입니다.
오늘의 승리는 꼭 내일의 승리로 이루어질 것이니 여러분 믿고 저를 따라주시고 조금 미숙하지만 저를 믿고 따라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분노한다! 분노한다! 강릉시청 공무원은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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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릉시민 우롱하는 최명기 시장은 시민 앞에 고개 숙여 사죄하라!
자, 안녕하십니까 시민 여러분. 연탄공장 반대 대책위원장을 맡은 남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이 자리에 동참해 주신 시민 여러분, 그리고 동참을 하시지는 못했지만 우리 연탄공장 반대의 힘을 합쳐주시고 한 목소리를 내주시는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시민 모두 이 연탄공장이란 업체 한 사람의 이득을 위해서 우리 모든 시민을 피해를 봐야 된다는 이런 입장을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가 이 연탄공장을 막지 않고서야 우리가 견딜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만약에 연탄공장이 설립된다면 우리 시민의 혈세로 생태공원과 체육공원이 몇십억을 들여 조성이 되어 있는데 이 생태공원과 체육공원은 무용지물로 변하고 말 것입니다. 우리는 어떠한 일이 있어도 이 연탄공장 하나만은 꼭 무조건 막아야 할 것입니다. 업주 측의 주장으로 보면은 친환경 연탄공장을 짓겠다고 말씀들 하시죠. 도움을 짓는다, 뭐를 짓는다. 이 강릉에서만 이 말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태백 시민들한테도 이런 거짓말을 했습니다. 도움으로 해서 친환경, 신기술로 공장을 짓겠다고 거짓으로 약속을 하고 주민들의 동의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주민들은 그 약속을 믿고 동의를 해줬던 거죠. 지금 태백 시민들 난리가 났습니다. 속은 게 워낙에 분하고 원통해서 오늘도 태백에서도 집회가 이 자리에도 참석을 하시겠다고 약속을 제가 받았었지만 그분도 오늘 집회를 하고 경찰, 언론기사 모든 분들을 만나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도저히 시간이 안 난다. 그래서 동참을 하지 못했습니다. 도움으로 친환경 공장을 짓겠다고 도면을 그래서 시에다가 허가 신청을 넣었는데 허가가 난 겁니다. 근데 실제로 공사를 하면서 공장을 짓는 과정을 보니 시에다 허가 서류를 넣은 도면과 설계 도면과 공사를 하는 설계 도면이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틀립니다.
그래서 시에다가 진정을 넣고 민원을 넣고 해도 시에서는 눈뜨 깜짝. 태백도 완전히 뒤집혔어요. 우리가 강릉도 지금 거짓말합니다. 부시장님 이 자리에 계신지 모르겠지만 부시장님 며칠 전에 성덕 동사무소에서 말씀하셨죠. 착공을 시작하면서 공사가 끝나고 연탄이 생산될 때까지 철두철명하게 관리를 하시겠다고 했지만 태백 시민들도 그런 말에 똑같은 말에 속았습니다. 그 말이 녹음을 했듯이 강릉 부시장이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우리가 믿겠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시민 여러분, 이 헌법에도 나와 있습니다. 시민은 건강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할 권리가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도 주권을 찾아야 되고 우리도 권리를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권리를 찾기 위해서 끝까지 반대를 하고 시위를 하고 아니면은 강릉 시민 전체를 상대로 해서 서명을 받으며 강릉시에서 1인 시위까지 할 걸로 다짐을 합니다. 틀림없이 할 것입니다. 그러시고 이 연탄 공장이 백지화될 때까지는 1인 시위까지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연탄공장 강릉시청 공무원은 각성하라! 검은 먼지 공해도시에 강릉시민 분노한다!
그동안에 뭐 추진 과정이나 또 경과보고를 저희들 다 보셔서 내용을 잘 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또 우리 여기 참석하신 우리 주민, 시민 외에 다른 분들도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역구에 해당되는 의원들이 오늘 여기 함께 나왔는데 각자 의원들이 아마 뜻도 다 똑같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기 계신 우리 주민들 뜻만 가지고 말씀드린 게 아니고 대책 반대 반투에 있는 위원장을 비롯한 그 임원들하고 전부 저희들끼리 상의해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하고 또 여러분들 뜻이 헛되지 않도록 저도 함께 노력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불편한 자리에 또 이렇게 정말 함께 하셔서 너무 송구스럽게 생각하고요. 저도 뭐 의회의 또 의원으로서 또 현재 의장으로서 역할을 함께 할 수 있도록 꼭 약속을 드리고 여러분들 끝까지 주민하고 함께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박수로 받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성덕동 보람동 지역구를 둔 시의원 최성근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이게 지금 막 뛰어나오는데 우리 저 대책위원회 부위원장님이 하늘에서 뭐 빗방울이 떨어지니까 간단히 하라고 그러네요. 바쁘신 가운데에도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분들 또 날씨가 썩 좋은 날씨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우리가 왜 왔습니까?
새까만 탄이 싫다고 새까만 탄 없는 데서 살게 해달라고 우리 한 분 한 분 2,400여 명의 눈물 어린 호소를 하면서 시장님들 서명을 해서 서류를 드렸습니다마는 어떤 이유인지 사실인지 거짓인지 모르지만 시정의 최고 책임자인 시장도 모르고 그 밑에 책임자인 부시장도 모르게 연탄공장 건축 허가가 나갔습니다. 그 졸렬한 행정을 처리한 몇몇 공무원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자리에 선 겁니다. 모쪼록 여러분들 뜻이 꼭 관철되어야 된다는 만큼은 모두 똑같은 마음일 것입니다. 모두의 말씀드린 그런 공무원들로 인해서 우리는 현재 많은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수천만 원, 수억, 수십억 예산을 들여서 저탄소 녹색 도시를 만든다고 모든 행정력과 예산을 투입하면서 또 한쪽에서는 새까만 도시를 만들겠다고 하는 것이 우리 강릉시청 몇몇 공무원들의 진짜 졸렬한 생각들을 우리는 지금 현실로 보고 있습니다. 모름지기 공무원이란 우리 시민들이 보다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지금 그들이 하는 행동은 뭡니까? 청정 녹색 도시에서는 살지 못하게 하질 망정 새까만 도시에서는 살게 하지 말아야 될 것.
연탄 공장 한다는 게 그렇게 쉬운 일입니까? 오늘도 비가 오고 있습니다. 우리 속담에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 했어요. 연탄을 운반하는 과정에서 땅굴을 파고 태백에서 강릉까지 싣고 올 겁니까? 비행기로 싣고 올 겁니까? 여러분, 이거는 불을 보듯 뻔한 일입니다. 태백에서 대형 트럭으로 연탄을 성덕동까지 싣고 온다면은 거기에 나는 분진, 한 톨 한 톨 떨어지는 연탄 이런 것들이 쌓여가지고 결과적으로 우리 주민들 목으로 다 들어가. 옛날 60년대 70년도에는 연탄을 수작업으로 찍었습니다. 그때는 사람이 필요했어요. 지금은 장비 현대화 해가지고 연탄 기계로 다 찍고 사람 필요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남는 거는 분진만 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존경하는 강릉시장님, 저희들은 나오라면 나가고 들어가라면 들어가고 찍으라면 찍고 행자밖에 없습니다. 강릉시정에 저희들이 불편을 끼친 점이 있습니까? 협조를 안 한 점이 있습니까? 동계올림픽 치르기 위해 가지고 엄동산에도 길거리에 나와고 손을 흔들며 환호성을 외쳤습니다. 동계올림픽 전 세계 선수와 임원진들이 강릉에 보러 오는데 결과적으로 볼거리를 연탄 공장을 보여줘야 됩니까? 그분들께 연탄 가루를 드려야 됩니까?
분노합시다. 우리가 남겨줘야 될 게, 우리 자녀에게, 우리 후손에게 남겨줘야 될 게 연탄공장 물려줘야 됩니까? 여러분, 우리는 끝까지 투쟁합시다. 끝까지 저지합시다. 강릉시는 현재 연탄공장 설립을 취소하시고 연탄공장 허가를 반드시 취소해 주십시오. 이게 관철이 안 되면은 저희 성덕동, 송정동 주민은 하루고 백일고 끝까지 관철될 때까지 하겠습니다. 강릉시장님, 저희 뜻을 간곡히 받아들여가지고 이 서한을 반드시 취소해 주십시오.
동해 도시에 강릉시민 분노합니다.
아, 시장 안 나오냐고!
강릉시민 우롱하는 최병희 시장은 시민 앞에 고개 숙여 사죄하라!
시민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나와서 이렇게 고생하게 된 데에는 시의원의 한 사람으로서도 무한한 책임감을 느낍니다. 지금 건축 허가가 나가 있는 상황이고 행정심판에 비록 졌지만 아직까지 우리의 투쟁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힘차게 단결해서 반대를 함으로 인해서 강릉시에 우리의 목소리가 전달됨으로 인해서 얼마든지 취소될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고 함께 투쟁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의원 한 사람으로서 진짜 이 자리에 이렇게 고생을 시켜드린 점에 대해서 대단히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 여러분과 함께 연탄공장 허가가 취소될 때까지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투쟁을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호 한마디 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질린놈이 승리한다! 끝까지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예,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2,400명의 민원이 발생을 했습니다. 행정적인 부분은 행정행위를 했습니다. 하지만 주민이 원하는 건 정치행위입니다. 결과는 나중일이고 정치행위는 반드시 주민의 뜻에 맞게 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함께 할 것이며 반드시 이룰 것입니다. 최병희 시장님께서는 깊이 있는 생각을 하시고 저번 주에 의원들 함께해서 시장한테 요구를 했고 어제도 부시장 예약 국장님들한테 충분한 설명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이 연탄 공장을 계속적으로 진행을 한다면 그것은 어떤 결과를 올지는 시장님께서 더 잘 아실 거라 저는 믿습니다. 앞으로 우리 의원들은 여러분의 대표이고 함께 할 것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쟁취하리라 믿습니다. 시청 공무원 여러분께서는 깊이 있는 심도 있는 생각과 과정을 통해서 주민들이 원하는 대로 그 부분을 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당부 말씀 올리고, 또 한 가지는 업체 측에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행정행위가 나가서 행정심판에 비록 졌지만은 주민이 그렇게 반대하는 부분을 꼭 그 부분을 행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고 그 부분을 면밀히 검토해서 앞으로 강릉시의회와 강릉시 행정, 주민의 대표, 업체 대표가 머리를 맞대고 이 문제를 원활히 해결할 수 있는 회의 자체를 진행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최명희 시장과 집행부, 국장 이하 과장님들께 다시 한번 주민의 대표로서 요구합니다.
밤을 샜습니다. 저 법 모릅니다. 밤을 새고 또 새고 파고 또 파고 싸우려고 어떻게 해서 좋게 해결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일부 화내는 주민들을 이해시키고 참고 우리 법대로 하다 보면 시장님이 우리를 도와줄 것이라고 제가 설득을 했습니다. 하지만 최명희 시장은 이미 그 보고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과장의 전결로 처리했다라고 했습니다. 어찌 22만 강릉시장이 2,400명의 민원이 들어와 있는 문제를 모르고 있었다. 담당 과장이 전결을 했다라고 뻔뻔스럽게 할 수 있습니까? 성격동, 송정동 주민은 강릉 시민이 아닙니까?
시장 똑바로 해라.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싸움은 지금부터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부터 우리 집행부는 한 명씩 돌아가면서 강릉시청 앞에서 1인 시위를 하루도 안 빠지고 진행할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지역의 연탄공장 가봤습니다. 사장 한 명, 영업이사 한 명, 외국인 노동자 4명이 근무합니다. 고용이 있습니까? 돈이 있습니까? 제가 연탄공장이 강릉에 없다면 들어와야 되는 거 이해합니다. 서민들이 비싼 값을 주고 연탄을 사야 되는 입장이라면 굳이 반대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은 고용도 없고 연탄도 모자르지 않고 이런 지역에 도둑놈 같은 사업자가 들어와서 거짓말만 일삼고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강원도 행정심판위원회 이유서에서 연탄공장업자는 분실을 100% 잡겠다고 했습니까? 100%! 여러분, 100%가 어디 있습니까? 그런 기술이 있으면 대한민국 연탄공장 지금같이 이렇게 더럽겠습니까? 기술이 없는 걸 가지고 100% 잡겠다. 말이 됩니까? 안 되는 건 안 되는 겁니다. 지금의 태백의 업자와 강릉의 업자가 한 사람입니다. 한 사람이 태백과 강릉의 연탄공장을 동시에 건설하면서 그 사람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내 땅에서 내가 사업하는데 당신들이 무슨 간섭하냐? 사업을 하다 보면은 상도의라는 게 있습니다. 법우의 윤리가 있습니다. 윤리를 지키지 않는 업자는 업자가 아닙니다. 우리가 돈을 버는 것도 법을 지켜가며 도의를 지켜가며 벌어야 되지 않습니까? 어떻게 자기 하나의 이익만을 위해서 이 많은 어르신들을 이 자리에 모아놓고 힘들게 하고 앞으로 우리는 우리 자식들에게 뭘 남겨줘야 되겠습니까? 도와주십시오. 아니, 같이 몰아냅시다. 시민 여러분, 우리는 해낼 수 있습니다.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